미혹과 분노와 탐욕으로 폐쇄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게 되면 즉각 불행해지니까 이 미혹의 반대는 뭘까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미혹의 반대가? 지혜잖아요. 고대의 인도의 한 현자는 이것을 지혜로 번역했어요. Wisdom. 탐욕의 반대는 뭘까요? 아까 만족이라고 그랬죠? 자, 이것은 현대의 티벳의 현자인 어느 분이 이것을 만족으로 번역했어요. 훌륭한 번역입니다. 분노의 반대는 뭘까요? 이것은 1세기의 중동의 어느 현자는 사랑이라는 원리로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저 세 가지를 다 묶어서 군산의 한 원장은 행복의 열쇠로 만들었습니다. 몇 세기에? 21세기. 저 세 개를 통합해가지고. 괜찮죠? 지혜, 만족, 사랑을 선택해서 연결한 모형의 개방 프레임. 아까는 무슨 프레임이었어요? 왼쪽 건? 폐쇄 프레임. 공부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혹시 강의를 잘한 거 아닌가요? 옆에 것은 폐쇄 프레임인데 저쪽에는 선이 없어요. 왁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는 거칠 게 없다는 거예요. 저쪽에. 자, 저렇게 우리가 삶을 인생, 세상을 인식하게 되면 그날부터 행복해집니다. 이 행복은 대단히 정신적인 거예요. 여행을 안 해도 괜찮아요. 비가 와도 괜찮고 눈이 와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해도 괜찮아요. 돈이 좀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괜찮아요. 어떤 데는 저 집사람이 저한테 용돈 안 줘요. 내가 어인 일입니까? What's the matter 하면 돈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돈이 없는 건 없는 건데 제가 그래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 알아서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살만한 것 같아요. 술을 안 마시고 담배를 안 피고 행복하니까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분은 그런 거 해야 행복한 거 아닙니까? 그건 너무 대상에 의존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전혀 없이도 이게 마치 뭐가 같냐면 담배를 우리가 피다가 끊으면 처음에는 이상해요. 그러나 나중에는 그 안 피는 게 자연스럽게 돼요. 자기 부인한테도 귀여움을 받잖아요. 이 인간이 냄새가 나는구나 이렇게. 차 타도 자기 냄새가 안 나고. 그게 자연스러운 게 돼요. 그러니까 불행할 때는 모르는데 행복해지면 행복이 자연이 돼요. 그게 바로 행복의 네이처가 돼요. 본성이. 그 전에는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본성이에요. 저 인간을 보면 갈피를 못 잡아. 어떤 때는 막 성질을 내다가 어떤 때는 그냥 소주 한잔 하시죠. 일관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행복이 그의 네이처가 되지 안 돼서. 이 개방 프레임이 완전히 작동을 시작하면 그때는 바로 행복이 우리의 본성이 되어집니다. 자, 이제 행복의 열쇠를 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기대가 되시죠? 행복의 열쇠가 뭘까요? 나오네. 그러니까 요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여러 가지를 이해한 거예요. 만약에 이 결론을 딱 얘기하면 그때는 이해를 못해요. 자, 여기에 이게 뭔가요? 자물통이 이쁘지 않습니다. 자, 미혹과 분노와 탐욕의 배열로 이 자물쇠가 지금 잠겨 있어요. 이걸 어떻게 따면 될까요? 미혹은 아까 뭘로 따라고 했어요? 분노는 사랑, 탐욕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것을 잘 이해 못하고 착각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빨리 지혜를 개발해요. 독서를 많이 하고, 그리고 질문하고, 토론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분노를 잘한다 그러면 사랑을 개발해요. 제가 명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내가 화가 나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화가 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의 정신 중에 어느 한 요소가 화라는 요소예요. 그것을 내가 관찰해야 돼요. 그리고 빨리 외쳐야 돼요. 세 번을. 사랑을 세 번 외치세요. 사랑, 사랑, 사랑. 그럼 어떻게 돼요? 화를 느끼는 그 정신이 사랑을 외치는 다른 정신으로 바뀌어요. 마치 이건 뭐와 같냐면 우리가 컴퓨터를 켜게 되면 네이버를 딱 키워드를 치고 네이버를 딱 치면 어떻게 돼요? 네이버가 화면에 딱 일어나죠? 만약에 네이버를 안 하고 다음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으로 화면이 바뀌어요. 우리 마음은 한순간에 일을 하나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밖에 못해요. 그래서 내가 사랑, 사랑, 사랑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때 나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정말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저는 너무너무 많이 해봐서 그것을 실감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미혹이 나를 이끌어가면 항상 지혜를 개발하고, 다른 걸로 이번에는 이 열쇠가 탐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될 때가 있어요. 탐욕과 미혹과 분노. 탐욕을 너무 부리는 분들은 절대 행복하지 못해요. 이분은 그럼 뭘 개발하면 될까요? 탐욕 대신에 만족. 그 다음에 미혹 대신에는 분노 대신에는 그러니까 우리 삶이, 우리 행복의 문이 어떻게 잠겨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것을 딸 수 있는 열쇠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transformation, 변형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이 왜 변형되지 않을까요? 우리 왜는 왜 transformation이 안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열쇠가 없기 때문에. 그 열쇠는 굉장히 많은 공부와 수행과 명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예요. 절대로 그냥 얻어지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행복한 것은 절대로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내 주위가 아무리 좋아도 그 행복을 못 느끼는 사람들은 딴짓하게 돼 있어요. 자, 이번에는 행복의 열쇠가, 자물쇠가 분노를 중심으로 잠길 수가 있어요. 혹시 여기 성질 잘 내는 분들 계시죠? 그분 조심해요. 고대의 한 현자는 이 분노하는 것을 두 가지로 비유했어요. 이거 굉장히 잘 알아놓으세요. 첫 번째는 바람이 나한테 이렇게 불어와요. 근데 내가 먼지를 재 아시나요? 그걸 잡고 상대한테 확 뿌렸어요. 누가 먼지를 맞게 되나요? 내가 맞게 돼요. 자, 두 번째 비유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빨갛게 달아오르는 쇳덩이가 있어요. 앞에 어떤 인간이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걔를 이걸로 죽이고 싶어요. 딱 잡았어요. 누가 먼저 상하게 되나요? 지가 그렇죠. 화라는 것은, 분노라는 것은 상대에게 가기 전에 먼저 자기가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를 내지 말아야 돼요. 화를 안 내려면 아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극과 분노 사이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공간. 그 공간을 매일매일 크게 만들어야 돼요. 그 공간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대전만큼 커졌다. 그러면 그분은 절대로 화를 내지 않습니다. 세상의 성인이라는 분이 바로 그런 이름이에요. 그분들은 화라는 것이 그의 정신세계에 없어요. 왜? 그 공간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분노가 나를 이끌어가면 어떻게 황금 열쇠를 배열하면 될까요? 사랑, 만족, 지혜. 자, 그러면 우리 삶이 잠기는 경우는 딱 세 가지예요. 미혹과 탐욕과 분노. 이 세 가지 경우의 수에 세 가지 열쇠를 다 드렸습니다. 어떻게 행복할 준비 되셨나요?
예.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개발하고 만족하고 사랑하는 삶에 행복이 뒤따르리. 마치 그림자가 나를 뒤따르듯. 영어로 Developing wisdom, being satisfied and loving will be followed by happiness, just as I am followed by my shadow.